애플 이벤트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apple.com 사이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대망의 4월 애플 이벤트의 예상 날짜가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이벤트 날짜는 시리를 통해 유출이 되었는데요. 시리한테 다음 애플 이벤트는 언제야? 라는 질문에 시리는 일부 사람들에게 4월 20일에 이벤트가 개최될 거라고 알려줬습니다. 저도 솔직히 이게 좀 의심이 많이 돼가지고 제가 가진 모든 애플 장비를 동원해서 다 테스트를 해봤어요. 근데 아이폰에서는 계속 막 한 수십 번 해봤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아이맥에서 딱 해보니까 진짜 이렇게 말을 해줬습니다. 혹시나 해서 한글로도 해봤는데 한국어로는 안 되더라고요. 이걸 어떻게 알아냈지? 정말 경이롭네요. 시리가 이와 같이 다음 이벤트 날짜를 알려준 건 이번이 처음이 아니기 때문에 실제로 애플이 일주일 뒤에 이벤트를 개최할 가능성은 어느 정도 제법 있어 보입니다. 이번 이벤트 역시 온라인으로 개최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가장 공개가 유력한 제품으로는 아이패드 프로 5세대와 에어태그가 있습니다. 애플은 11인치와 12.9인치의 새로운 아이패드 프로를 출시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디자인은 현재 아이패드 프로와 유사하고 또 썬더볼트를 지원하고 거기에 더 개선된 카메라가 탑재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모델에는 모두 M1 기반 프로세서인 A14X 칩셋의 탑재가 예상되고 있고 또 12.9인치의 경우 미니 LED 백라이트 시스템이 들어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전세계 반도체 부족 사태로 인한 미니 LED의 공급 제약으로 12.9인치 모델이 출시 초기에는 공급량이 부족할 거라는 전망도 있습니다. 한편 블룸버그의 마크 거만은 이러한 공급 제약에도 불구하고 4월 말에 아이패드 프로 5세대가 출시될 거라고 전망했습니다. 그에 따르면 애플은 이번 달 말에 새로운 아이패드 프로를 발표하게 되고 11인치의 경우 문제없이 출시될 것으로 예상되지만 12.9인치의 경우 11인치보다 나중에 출하되고 초반에는 제한된 수량으로만 제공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자, 이번에는 에어태그에 관한 내용입니다. 에어태그는 삼성의 스마트 태그와 비슷한 위치 추적 장치입니다. 이것도 이번 이벤트에서 기대되는 제품 중 하나인데 귀중품에 이걸 부착하면 위치를 쉽게 찾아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iOS 14.5 베타 버전 나의 찾기 앱에서 아이템 탭이 새롭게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에어태그를 사용해서 물건들의 위치를 추적하고 관리할 수 있을 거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에어태그는 iOS 14.5 정식 버전 업데이트 이후 출시가 예상이 되는데 현재 베타 7까지 공개가 되었습니다. 정식 버전의 출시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인데 이번 iOS 14.5는 큰 업데이트가 다수 포함된 만큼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이번 이벤트가 4월 20일에 열린다면 일주일 전인 13일에 초대장이 공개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 정말 이벤트를 한다면 아마도 오늘 밤 중에 공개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다린 제품들의 공개가 예상되는 만큼 아주 큰 기대가 되고요. 또 다른 소식이 나오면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4월 이벤트에 대한 의견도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인스펙팅룸 별남이었습니다. 바이.